안녕하세요. 리틀깜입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이번엔 긴 추석을 맞아 리틀깜에서 처음으로 득템 시리즈를 준비해 보았어요. 가끔 밴드에서는 한 번씩 보여드렸는데 정식 업로드는 이번이 처음이네요. 첫 번째 시리즈는 가을 팬츠 버전이니 예쁘게 봐주세요. 같은 디자인이라도 거래처마다 디테일이 달라서 저희가 정말 열심히 찾고 비교해서 준비했답니다. 같이 코디한 옷들도 모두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단추바지입니다. 컬러는 총 3가지고요. 3가지 코디컷 보여드릴게요. 단추바지의 첫 번째 코디는 카키 컬러입니다. 배기핏의 팬츠에 가을바지라 조금 두께감이 있고요. 스티치 단추가 포인트인 팬츠입니다. 굉장히 스판이 좋고요. 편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답니다. 코디한 아우터는 매장 베스트 골덴 셔츠 자켓입니다. 초록, 오렌지, 보라, 빨강 총 4가지 컬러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고 무엇보다 스판이 굉장히 좋아요. 색감들 모두 예쁘고 요 셔츠 같은 경우에는 오픈해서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판 한번 보세요. 너무 좋죠? 지금 같은 계절에 툭 걸치기 너무 좋답니다. 이너는 벨벳 라운드 티셔츠로 베이지, 블루, 초록 나오고요. 폴리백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나왔어요. 편하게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셔츠입니다. 코디한 가방은 복조리백으로 가을 시즌에 맞게 예쁜 컬러들로 나왔어요. 스웨이드 소재로 톤 다운된 컬러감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온 제품이랍니다. 두 번째는 단추바지의 브라운 버전입니다. 딥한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절대 이 가격으로 보이지 않는 팬츠랍니다. 딥한 브라운 컬러가 조금 귀한데 요 팬츠 예쁘죠? 아우터는 엄마의 추천 올리브 가죽 자켓입니다. 작년에 저희 가죽 자켓으로 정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이번엔 카라가 있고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올리브 컬러예요. 흔하지 않아서 좋고 사이즈 넉넉하고요. 뒷부분에 살짝 셔링이 있는 게 포인트랍니다. 밑에 보시면 살짝 보이시죠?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장감이라 더 좋고요. 청바지, 통바지, 어느 바지에도 코디하기 좋은 아우터랍니다.
다음은 득템 절개티입니다. 절개가 되어 있는 게 포인트고요. 폴리 소재로 변형 없이 오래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밑부분에 살짝 포켓이 하나 있고요. 이런 티셔츠가 정말 부드럽고 아무 때나 막 입고 정말 세탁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티셔츠인 거 아시죠? 구김도 별로 없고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일단 스판이 굉장히 좋고 입었을 때 촉감이 정말 좋은 티셔츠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카멜 컬러 코디컷입니다. 카멜 컬러도 너무 밝은 그런 카멜 컬러가 아니라 더 좋은 것 같아요. 완전 노란빛 나는 카멜 컬러 아니고요. 베이지빛 나는 컬러랍니다. 카키랑 같이 코디하니 너무 예쁘죠? 상의는 지금 이 계절에 입기 딱 좋은 라벨 티셔츠 맨투맨입니다. 컬러는 크림, 베이지, 겨자, 카키, 와인, 검정까지 총 6가지고요. 면 나일론 혼방으로 지금 계절에 툭 하나 입기 정말 좋고요. 더 추워지면 이너로 입고 위에 아우터 하나 걸치기 좋은 맨투맨이랍니다. 워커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배색이 포인트인 신발이고요. 가죽입니다. 그라데이션이 살짝 있는 게 포인트고 발볼 부분이 둥글게 나와서 누구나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랍니다. 이번엔 득템 바지의 두 번째 X바지입니다. 베이지 한 컬러 단독으로 나왔고요. 굉장히 심플하게 나왔어요. 뒷포켓 부분에 X 처리가 포인트. 스판이 굉장히 좋아서 누구나 편하게 입기 좋은 daily baggy fit 득템 바지입니다.
상의는 고급 가디건 하나 추천드릴게요. 라쿤, 폭스, 메리노울 원사 혼용으로 더 따뜻한 느낌을 준 가디건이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V라인입니다. 절개 이어주는 부분은 사시 작업을 했는데요. 사시 작업은 절개 부분을 한 바늘에 한 코씩 끼워 넣는 작업으로 그만큼 시간과 퀄리티가 좋은 니트랍니다. 원사부터 봉제까지 굉장히 신경 많이 쓴 이 가디건은 청바지, 그냥 일반 배기핏 바지, 원피스 모두 다 잘 어울리니 이 가디건 하나쯤은 꼭 가지고 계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스티치 바지입니다. 포켓 부분과 아래 발목 부분에 스티치로 동일하게 포인트를 준 팬츠고요. 카키 컬러 한 가지 진행합니다. 세 바지 중 발목 부분이 가장 슬림하게 나왔고요. 스판 좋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바지랍니다. 상의는 넘버 후드. 이 후드 정말 엄마의 강력 추천 후드입니다. 일단 그냥 핏이 예뻐요. 면배기에 입어도 이렇게 예쁘니 청바지, 일자바지 어디든 예쁘답니다. 저희 세 컬러 모두 촬영했을 정도고요. 그만큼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후드예요. 엄마 믿고 꼭 해보셔요. 넥라인에 답답하지 않게 잡아주는 단추와 불편하면 풀어도 되고요. 뒤에도 단추가 있어서 모두 잠그면 허리 부분을 좀 더 슬림하게 잡아주고 한두 개 풀어도 굉장히 예쁘답니다. 체형에 맞게 편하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 후드 입었을 때 정말 핏 예쁘니까 꼭꼭 쟁여 놓으세요. 없는 허리도 만들어주는 후드랍니다. 이번 코디에 엄마가 쓰고 나오신 비니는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답니다. 베이지, 카멜, 브라운 세 가지 컬러고요. 이런 날씨에 포인트 주기 정말 좋은 비니랍니다. 저희 득템 첫 번째 시리즈는 어떠셨나요? 30,000원대 팬츠로 꾸며본 이번 코디 모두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코디하고 촬영했으니 오늘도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